Quand je vous aimerai, ma foi, je ne sais pas. Peut-être jamais, peut-être demain, mais pas aujourd'hui, c'est certain.
세상에.
와, 오늘 옷 너무 이쁘세요.
나 리니 씨랑 아무래도 리니 씨한테 확 밀릴 것 같아서 준비 좀 했어요.
리니가 좀 찍어줘야 된다.
<laughs> 전 준비 다 못했는데.
아니, 린 씨는 요리하시는데 왜 이렇게 쫙 빼 입으신 거죠?
<laughs> 영주쌤 오는 거 알고 방금 갈아입었어요, 옷을. 애플파이.
여기 보조 셰프는
나는 시다. 아, 보조 셰프는 일부러 뭐 보이려고 패션을.
패션에 신경 안 써도 난 자신 있다 뭐 이런 걸.
아니, 패션 옷 좀 갈아입고 와야지.
아, 우리 보조는 조금 시원치 않아요.
난 자신 있다 이거야.
오늘의 메뉴는 두 가지인데요.
네.
이 팔라펠이라는 게 있고요. 이게 중동식 병아리콩 동그랑땡이고 이걸 지금 튀길 거고요.
오.
이제 곧 먹기 시작할 수.
오.
오케이. 나왔습니다. 이거를요 하나 가져가서 일단 쪼개야 돼요. 너무 뜨거울 수 있으니까.
와, 대박이다.
그리고 양상추에 좀 싸서 소스를 좀 얹히고.
색깔이.
맛있다.
맛있다. 자기 요리 좋아해요? 그냥 대충.
먹고 살려고 해요.
리나,
카레를 만들고 있어.
이거 이러는 거지?
음, 음.
맛있다. 맛있다.
산뜻.
산뜻해요?
레몬을 넣으니까 또.
산뜻하다.
어, 어.
산뜻하다.
어우, 너무 잘 먹었다.
저는 반짝이로 입었어요.
네, 왜요?
좀 화려한 느낌을 선보이기 위해서.
<laughs>
집에서 요리하는 거지만 그래도 이런 거 입으면 기분이 좀 up되잖아요.
예, 예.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 top은 어디서 사신 거예요?
Top은 Forever 21.
어, 어, 어.
네.
아하, Forever 21.
그리고 이것도 다 거기서.
아, 진짜요?
네. 그냥 어느 날 세일해서 여러 가지 다 샀어요.
어. 아, 나는 귀걸이가 너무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. 귀걸이 너무 예뻐.
그러니까요.
믹스된 게.
재밌죠?
예. 바지는요?
바지는 스파오 한국에 와서 샀는데요.
스파오?
스파오 그냥
스파오 몰라?
몰라요.
좀 H&M 같은 곳인데
아,
음.
이게 남자 거예요.
아하.
여자 바지는 좀 너무 짧아서 남자 걸로.
아. 또 기럭지를 또 그런 식으로 어필하시는군요.
<laughs> 그런 식으로. 저희
기럭지가 좀 길어요.
왜요? 그거 왜요?
쓴 게.
Princess?
<laughs>
뭐라고?
Princess라고. 메뉴가 인도식 커리여가지고 인도 하면 저는 이제 골드, 골드.
거기에 맞춰서. 맞아.
아, 맞아요.
인도 사람들 금을 그렇게 좋아하더라.
금을 그렇게 좋아한대요.
정말.
그래가지고
미국에서도 온통 금방을 다 인도 사람들이 하잖아.
골드. 인도를 생각하면서 골드. 이게 옷은 사실은 다 엄마 거예요. 엄마.
자기는 맨날 엄마 그래.
아니, 내가 산 거는 캐주얼이고 이런 약간 차림새 있는 건 다 엄마 거예요, 진짜.
아, 맞아, 맞아.
진짜 엄마 8, 90년대.
저번에 그 뭐를 자기 엄마 거 했는데 그때 너무 히트 쳤잖아.
노랑 치마? 엄마 거야, 다 엄마 거. 딱 옛날 스타일이잖아.
세상에. 저기도 블라우스도
블라우스 다.
진짜 그 패션이 정말 확실하게 그 사람 생각을 말해주는 거야. 그런 거 확실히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그림 그리면서는 이런 옷밖에는, 그리고 내가 이제 한 번씩은 입어야지 생각해도 사람 막 그런 것 의식도 하는 거야, 내가.
음.
실제로는 뭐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 옷을 안 사고 뭐 이렇게 됐는데 사람들 뭐 간다 해도 내가 옥상화가 열심히 그림 그릴 것이지 뭐 옷 차려입고 어디 가나 막 그러지 않나? 막 이런 생각도 혼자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스타일이 없어져 버렸어.
음. 음. 음.
그냥 나 스스로는 그냥 옥상 화가 스타일이다. 내가 그리고 진짜 안에서 그리는 게 아니라 밖에 노가다처럼 작업을 하니까 그러니까 노가다 스타일로 내가 이제 변해간 거죠.
네. 아니, 그냥 예술가 스타일이에요. 네, 예술가.
그래서 그렇게 변해간 거야. 어? 잘난 척?
아니, 지금 제일 막 입어놓고선 다시 주인공으로 돼가고 있어.
오바? 어. <laughs> 또 그런다. 또 우리 리니한테 혼난다. <laughs> 저쪽으로 이제. 근데 나 진짜 옷 좀 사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우리 진짜 남대문에 한번 가갖고 정말 5만 원어치 사서 막 엄청나게 입었잖아. 네.
진짜 대단했어.
그 사람 너무 웃기는 아저씨. 구루마에 처음에 옛날에는 진짜 그거 뭐 5,000원이야 이랬는데 어느 날 3,000원 내려가고 또 막
네.
음, 음.
1,000원까지 내려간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제가 이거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한국 여성들의 미를 위해서.
와, 대박이다.
<laughs> 그 아저씨 찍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웃긴다.
와, 멋있다. 어.
우스워가지고 막 요리가 끝났으면 마셰프 옷을 좀 바꿔 입고 오실까요?
네.
또 딴 거 입는다고요?
아이, 우리 오늘의 촬영.
이거는 미국에서 thrift store에서.
네. 어.
엄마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해.
얘도 옛날에는 내가 막 빈티지 가게에서 사는 거 막
전 너무 헌 거를 좋아하게 됐어요. 그래서 미국에서는 진짜 그런 데서만 쇼핑했어요.
저도 그래요.
너 저기 좀 해봐라 너.
그리고 못이
뭡니까?
애플파이 나왔어요.
Oh my God.
좀 체크하고 어떻게 나오는지.
세상에 택도 안 뗐어. 아직 택도 안 뗀 옷이야.
택도 안 떼서요, 진짜.
Oh my God. 애플파이 드레스인가요?
네, 애플파이 드레스예요. 애플파이 너무 공들여서 했기 때문에 드레스도 그만큼 맞춰줘야 돼서.
웬일이야. Oh my God. Oh my God. 미슐랭 5 스타야. 셰프가 드레스 갈아입고 와서 <laughs> 서빙하는 미슐랭 5.
아, 이게 진짜 다리 보이는 게 포인트여서.
짱이다, 진짜. 짱이다, 짱이야.
네. 너무 이쁘죠?
그때 네가 그 BTS가 공연할 때
너무 예쁘다.
아, 맞아.
딱 있는 여자들이 그 옷을
마네킹에 이 드레스가 있더라고요. BTS 공연에. 근데 이거 한 컵에 다 안 돼.
애플파이 eating 드레스 <laughs> 나와주세요. 애플, 오!
오, 엄마! 엄마 너무 섹시하다, 근데.
브루클린인가요? 브루클린?
브루클린
와.
빈티지.
오. 왜 들어가세요? 그거 입고 먹어야지.
Eating 드레스인데?
Eating 드레스?
Eating 드레스.
오케이, eating. 아, 커피 마시는 또 드레스. <laughs>
아니, 커피 드레스 갈아입으셔야 돼요.
커피 따르는 드레스랑 커피 마시는.
커피 한 잔 마시고 애플파이 먹을 때 또 갈아입고.
애플파이 eating dress.
Eating dress.
오!
이것도
뭐야? 이거 드레스 맞아요? beach gown 아니에요?
네.
<laughs> 속옷이 다 보이는데?
그래도 미국 스타일.
아, 오케이. 근데 되게 이국적이다.
그쵸?
어디서 샀는데요?
여기 집 바로 앞에 샀어요.
오.
모퉁이의 숨은
오. 그게 애플파이랑 무슨 관련이 있죠?
사과처럼 빨개서. 그래서 사과가 된 느낌.
애플파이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요, 시간?
이렇게 좋은 질문을 해주다니.
진짜 거의 5시간?
Oh my god. Oh my god.
기다리는 거 합치면 막 더 걸렸어요.
애플파이 드레스 입을만 하네, 진짜.
그쵸?
어.
애플파이 eating outfit.
<laughs>
아, 진짜 너무
Wow, 멋있다.
이거 멋있죠?
뭐야, 타투야.
이거 I am Gia라고 미국에서 되게 인기 있는 브랜드인데요.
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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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왜?
너무, 너무 엄마. 지아라고 인기 있는 저기 좀 젊은 애들이 입는 그런 브랜드인데요.
어. 굉장히 쎄한데요, 분위기.
목걸이 안에 이불로 컨셉?
여기. 그다음에 이것도 되게 섹시해. 여기 타투가 비쳐.
어.
어우. 오. 이런 게 사실은 더 섹시해.
제가 좋아하는 top이에요. 이게 goodbye.
파티 over. 어.
Goodbye. <laughs> 이제 집에 가. <laughs> 제발 집에 가세요.
이게 마지막 옷.
알겠어요. <laughs>
좀 illusion이 있잖아요. 그래서 되게 좋아해요.
약간 이세이 미야케와 남대문 패션의 중간. <laughs> 약간 묘하다 이거.
이거 화면에 나오면은 막 눈이 어지러워요. 다 같이 보면은 진짜 optical illusion 같은 게 너무 재밌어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이것도 되게 친구들한테 인기 많았어요. 근데 엄마는 그동안 싫어했나 봐요.
그냥 엄마는 개인 생각을 얘기한 것뿐. 그러니까 이게 왜 마음에 안 드냐고.
아, 나는 그 아줌마 패션으로 많이 입는 주름.
이세이미야케.
아, 그게 있잖아. 그 느낌이 별로 안 좋았었고.
아.
그리고 어쨌든 야의 패션, 그러니까 서로 패션 감각은 완전히 다른데 막 호피무늬 같은 막 화려한 그런 무늬랄지 색깔을 쓰는 게 나는 그렇게 막 용감하게는 못 쓰는 것 같아. 근데 뭐 어떻게 보면은 엄청 촌스러운 것 같은데
그게 제일 멋있는 거지.
싸. 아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나는 그런 걸로 이렇게 별로 소화를 못 해봤기 때문에.
아이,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 그때 우리 양양 갈 때 진짜
<laughs> 거짓말.
촌스러운 건가 멋있는 건가 애매한 패션으로 하얀색 한 벌에다 여기 연두색.
아이, 아이, 아이. 그러니까, 아이, 그렇게 냈지.
정말 다양한 컨셉의 드레스가 있으시네요.
전 다리가 항상 이거는 좀 여신 스타일.
Oh my god. 너무 줄리엣인데요?
그쵸?
네.
춤도 한번 춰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건 어디서 사신 거예요?
이것도 Forever 21에서 샀어요.
아, 거기 은근 이쁜 옷이 많네?
제가 잘 골라서.
그렇지, 그렇지.
저 공원에 가서 친구랑 저기 뭐지 피크닉 하면서 이렇게 앉아서 빵 먹고 와인 한 잔 했어요, 공원에서.
아, 아, 그렇지. Farewell 드레스야. 난 두꺼운 옷 입고 나올 줄 알았더니 드레스가 또 나. 아니, 어차피 입어야지.
아니, 어차피 빼야 돼. 이제 추워지니까.
맞아. 아, 나 웃겨가지고 죽겠다, 진짜.
추워지니까. Farewell 담배는 좀 Upper East Side에서 잠시 담배를 사러 나가는 여자처럼.
네. 오케이, 오케이. Upper East Side는 난방이 잘 되는 집들이 많나 보죠. 그러다가 이제 나가야 되니까.
네.
<laughs> 정말 진정한 패셔니스타십니다.
그 아빠가 이거를 해가지고 보면은.
<laughs> 쟤 왜 저래?
Mais si je t'aime, si je t'aime, prends garde à toi.